안녕하세요, Y2M입니다. 이번 영상은 중국 戴德라는 회사에서 만든 miniRV 캠핑카인데요. 매우 호기심이 가는 모델이어서 알려드립니다. 이 캠핑카가 재밌는 것은 가격입니다. 기본적으로 차량과 일체형의 캠핑카 하면 중국에서 만들어도 최소 오천에서 육천만 원 수준이고요. 우리나라에서 만들면 육, 칠천만 원이 시작 가격입니다. 그런데 이 모델은 가격이 우리 돈으로 삼천이백만 원 정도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캠핑카인데 어떻게 이런 가격으로 만들 수 있는 걸까요? 자, 도대체 어떤 스펙과 디자인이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출시했는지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베이스가 되는 차량 스펙인데요. 천팔백 씨씨 가솔린 엔진에 오 단 수동, 백이십오 마력인 중국산 픽업트럭을 사용하였고요. 전체 캠핑카 길이는 오천구백이십, 너비는 이천백십, 높이는 이천팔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백사십 리터의 청수통에 오십 리터의 오수통이 있고요. 이백 암페어의 인산철 배터리, 삼 킬로와트의 인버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캠핑카에 비해 크기나 옵션에 있어서 살짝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다음은 인테리어인데요. 평면도를 보면 출입문이 뒤쪽에 있는 모델입니다. 운전석 위로는 벙커베드가 있고요. 조수석 뒤쪽으로는 테이블이, 운전석 뒤쪽으로는 소파가 있고요. 차량 뒤쪽에 출입문과 주방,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하나씩 자세히 보면 차량 앞쪽에 벙커베드가 있는데 크기는 일 점 구 미터 곱하기 일 미터로 이 인이 취침하기에는 좀 좁고 일 인은 아주 넉넉한 공간입니다. 테이블을 보면 이 인이 앉을 수도 있는데 일 인용 침대로도 변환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일 점 구 미터 곱하기 영 점 팔 미터입니다. 소파는 삼 인이 앉을 수 있고요. 또한 침대로도 변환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하이라이트는요. 테이블과 소파를 침대로 변환해서 두 개를 연결을 하는 경우에 이 미터 곱하기 일 점 구 미터의 대형 침대가 만들어집니다. 사 인 가족이라도 취침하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뒤쪽 출입문 쪽에 주방이 있는데 오십 리터 냉장고와 이십 리터 온수통이 있고요. 조리대와 조그만 싱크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는 옵션 사항이네요. 그래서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화장실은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변기와 샤워기 그리고 환풍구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역설적인데요. 화장실에 다른 시설이 없으니까 오히려 공간을 넓게 사용하는 게 가능할 것 같네요.
자, 그럼 전체적인 평가를 하면 가격대가 육, 칠천만 원 하는 캠핑카에 비해 전체적인 퀄리티는 좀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 삼 인 한 가족이 캠핑하기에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가성비 좋은 캠핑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초급자들이 입문용으로 사용하기에는 가장 적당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이투엠이었습니다.